네, 안녕하세요. 저는 UMass에서 다니고 있는 4학년 김규민입니다. 저는 이번 겨울에 2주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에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갔던 게 저는 처음 다녀온 게 아니라 여름에도 같은 지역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으로 다녀오게 됐는데요. 여름에 갔을 때는 정말 짧은 2주였지만 정말 주님께서 그 땅을 위한 마음을 엄청 많이 부어주셨어요. 그곳에서 정말 복음에 대해 이렇게 열려있거나 그런 사람은 정말 꼬마 아이 한 명밖에 만나지 못했었는데 여름에는. 그렇지만 정말 그때 정말 주님께서 너무나도 뜨거운 마음을 부어주셔서 이번에 정말 주님의 은혜로 겨울에 한 번 더 가게 됐습니다. 이번에 겨울에 갔을 때는 여름에 경험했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이랑 엄청 달랐어요. 유대인들은 그전에는 항상 뭔가 율법에만 얽매여 있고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율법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한다라는 그런 컨셉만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유대인들이 정말 많이 하나님을 떠났고 그리고 다른 곳에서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는 부인하고 싶어하면서 다른 곳에서 자기의 위로 삼아서 계속해서 진리를 찾고 있었어요. 자신의 지식이라든지 아니면 과학적이라는 건지 정말 다른 곳에서 자신의 위로를 받을 그런 것을 찾고 있었고, 그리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그 전에는 뭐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이제 예수님은 그냥 우리한테 선지자일 뿐이다 하고 무하마드 얘기만 반복하면서 더 이상 듣기 싫어했는데 이번에 갔을 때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더욱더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마음 안에 있는 그 평안과 자유를 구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정말 여름까지만 해도 그 사람들의 마음은 꽉 막혀 있었는데 정말 이제는 곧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에서 부흥이 시작할 것을 하나님께서 정말 이번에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제가 어릴 때는 만약 이제 선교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얘기를 들으면은 정말 엄청 위대한 사람들만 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이번에 갔을 때 정말 저는 이제 미국에서 뭐 별로 보잘것도 없고 그냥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 청년일 뿐인데 하나님께서 정말 저는 생각하지도 않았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을 향한 마음을 제게 주셨고, 그리고 정말 뭐 하나 할 수 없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저를 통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셨어요. 제가 오늘은 이제 팔레스타인에서 만난 가정에 대해서 나누고 싶은데, 저희가 이 가정을 어떻게 만나게 됐냐 하면은 어떤 마을에서 저희 팀이 사역을 하려고 갔는데 이제 너무나도 육체적으로 힘들고 영적으로 너무나도 지쳐있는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날 사역을 못하겠다 싶어서 저희 팀은 이제 멈추고 모든 것을 멈추고 길거리에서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곳에 보내신 데는 이유가 있을 텐데 정말 주님께서 저희가 만나기 위해서 이제 예비하고 계셨던 그 영혼을 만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는데 정말 너무 신기하게도 기도가 끝나자마자 어떤 아이 한 명을 만났어요. 16살인 이제 여자아이였는데요. 이제 A 자매라고 제가 부를게요. 근데 이 자매는 친구 생일 파티를 가기 위해서 이제 선물을 사들고 가고 있는 길이었는데 저희를 만나서 그러면은 나랑 같이 생일 파티를 갔다가 우리 집에 오지 않을래? 하고 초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가겠다고 했는데 그 생일 파티가 있는 집하고 그 친구의 집은 바로 옆집이었는데 그 집은 바로 진짜 엄청 높은 언덕 꼭대기에 있었어요. 정말 경사도 너무나도 가파랐고 그리고 저희는 목사님이 저희 팀에 함께 계셨기 때문에 정말 이제 힘들어 하셨지만 그래도 그 친구가 <laughs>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이라고 생각돼서 40분을 그 가파른 언덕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언덕 꼭대기에 갔을 때는 이제 그 친구의 가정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그 가정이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가정이구나 생각됐어요. 정말 그 가정은 그 마을 사람들과는 다르게 그렇게 종교적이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보통 팔레스타인 가정들과는 정말 다르게 엄청 화목한 가정이었고 정말 그 부모님들도 너무나도 이제 가정적이신 분이셨어요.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그날 밤에 A 자매와 한 방에서 저는 함께 잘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근데 이 기회가 왜 좋은 기회냐면요. 이제 한 방에서 잘 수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잘 때 이 친구랑 교제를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데 그때가 제일 좋은 게 이제 어떠한 영적 공격도 받지 않을 수가 있어요. 저희가 낮에 그냥 전하려고 하면은 이 친구랑 이제 깊이 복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을 때 뭐 다른 사람이 부른다던가 아니면 이 친구가 뭘 해야 한다거나 이런 쪽으로 계속 영적 공격이 올 수 있는데 정말 같이 잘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아무 방해도 받지 않고 우리 둘이 방 안에서 복음적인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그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밤에 저는 그 자매와 함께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 복음적인 얘기를 조금 조금씩 했을 때 그 친구는 처음에는 이제 자기는 무슬림이라서 무하마드 선지자가 한 말만 믿을 거고 그리고 뭐 예수님도 그냥 선지자이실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구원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얘기해주고, 그리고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저를 어떻게 치유해 주셨는지, 그리고 모태신앙이 아닌 크리스찬들은 또 얼마나 많은지, 그 사람들은 어떤 경험을 했는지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서 그 자매의 마음은 정말 많이 열렸어요. 그리고 그 자매도 너무나도 궁금한 게 많았고, 제가 예수님을 만났다고 했을 때 어떻게 뭐 환상을 본 거냐, 뭐 어떻게 만난 거냐, 넌 어떻게 치유가 됐냐 이런 것도 물어보면서 2시간 정도의 대화를 했고, 그 대화 끝에는 이제 이 자매는 앞으로 예수님을 만나도록, 그리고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모실 수 있도록 앞으로 기도를 하겠다 이런 고백을 하고, 그리고 이제 성경책도 너무나도 읽고 싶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그 방은 정말 히팅 시스템도 없어서 얼어 죽을 것 같이 너무 추운 방이었는데 그 시간만은 너무나도 따뜻하고 너무나도 성령님께서 임재하신다는 게 느껴지는 시간이었고, 그리고 이 친구랑 2시간 정도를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는 영어 몇 단어밖에 알지 못해요. 그리고 저는 <laughs> 아랍어를 정말 기본적인 단어, 저희 이렇게 공부할 때 주는 그 책자에 있는 것밖에 알지 못해요. 근데 제 자신의 간증을 하고 또 이 자매가 물어보는 것들에 대해서 다 대답을 해줄 수 있었다는 게 지금까지 생각해봐도 정말 성령님께서 그 상황을 주관하셨다는 말밖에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더라고요. 정말 언어도 안 통하고 이날 이 자매에게 뭐 이만큼 전할 거라는 계획도 그렇게 없었는데 주님께서 정말 저를 통해서 이 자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 복음의 씨앗을 심게 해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번 선교에서는 문화사역도 같이 하게 됐어요. 저희가 이제 방문했던 이런 가정들을 다시 한번 초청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초청 잔치 가운데 우리가 공연을 하고, 그리고 아랍어로 같이 예배를 드리고, 거기 계신 현지 선교사님께서 이제 아랍어로 복음을 더 깊게 이제 나누시고 이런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시간에 이제 A 자매의 가정도 오게 됐어요. 그날 부모님들과 A 자매와 그리고 이제 A 자매 동생들까지 다 함께 오게 됐는데요. 저희가 그 가정을 방문했을 때는 미처 이제 부모님한테는 복음을 전하지 못했어요. 이제 아이들한테만 그렇게 중심적으로 전하게 됐었는데 이렇게 초청잔치로 오셔가지고 처음으로 부모님께서 복음을 들으시고 저희를 다시 한번 그 가정 가운데로 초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엔 언어가 되시는 현지 선교사님을 모시고 저희 팀이 다시 한번 재방문을 하게 됐는데요. 그날 밤에 복음에 대해서 이제 이미 복음에 대해서 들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마음이 너무 열리셨기 때문에 정말 복음에 집중해서 대화를 계속 이끌어 나아갈 수 있었고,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찬양도 부르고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복음에 대해서 나누고 그리고 이제 질문도 하고 이런 과정 가운데 이제 A 자매의 부모님은 예수님을 내 구원자로 모시고 싶다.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을 믿고 싶다라고 고백을 하셨어요. 너무나도 기뻤고 진짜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 땅에 열매를 보여주시는구나 하고 정말 그런 마음에 너무나도 기뻤어요. 근데 이제 영접 기도를 같이 하자고 이제 했을 때는 A자매 부모님은 너희는 이제 팔레스타인을 며칠 후면 떠날 텐데 이곳에는 이제 크리스찬이 없는 사회인데 우리끼리 이 믿음을 어떻게 지켜나가냐, 나는 너무 두렵다, 이 사회가 나한테 뭐라고 할지 너무나도 두렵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영접 기도문을 같이 따라하기까지는 이제 거부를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이제 제 마음 가운데 모든 것이 너무 무너지는 거예요. 그 순간 이제 하나님께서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이 민족의 마음이 열려 있고 진리를 알기 위해서 이 갈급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이 자들을 추수할 일꾼들이 부족하다. 그리고 옆에서 같이 교제를 나누며 기도해줄 사람이 너무나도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고 그날 밤에 저는 <laughs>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겠다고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고 고백을 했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나를 필요로 하셨던 곳은 여태 저는 외면을 하고 살았던 거였어요. 그동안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너는 졸업하고 뭐 학생 선교사로 1년을 나갔다 올 거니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저는 솔직히 너무나도 화가 났어요. 저한테는 이제 꿈이 있고 졸업하고 제가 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 그런 과정에 이제 다른 사람들이 너는 지금 근데 학생 선교사로 나가야 하지 않을까? 너 이곳에 대해서 마음을 받았잖아. 그러고 그곳에 지금 너가 가야 할 때야 이렇게 말을 할 때마다 저는 진짜 저 사람이 뭔데 나한테 그 마음을 강요할까? 저 사람이 뭔데 이제 내 미래를 그렇게 바꾸려고 하는 걸까? 저 사람이 뭔데 지금이 때라고 나한테 알려주는 걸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엄청 많이 화가 났었어요. 근데 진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야겠다는 생각을 이번에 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저를 안 부르셨던 게 아니라 그 부르심을 제가 제 꿈 때문에 계속해서 외면하고 있었다는 것을 저는 이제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땅이 이렇게 열려있고 누가 봐도 부흥이 시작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실 때에 순종하며 나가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졸업 후에 제 삶을 학생 선교사로 1년을 주님 앞에 헌신하고 오기로 결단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그게 현실적으로 어떻게 가능한 것들이 더 많이 보이고 재정적으로 아니면 또 부모님께서 반대하시기 때문에 많은 것들이 이제 불가능해 보이지만 정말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기 때문에 좀 반드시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거라고 믿고 있고 여러분들도 함께 그렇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저처럼 이제 내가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도 저는 이제 그곳에 가기만 하고 주님께서 저를 통해서 일하셨잖아요. 제가 정말 할 수 있는 거 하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방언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정말 그것을 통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처럼 정말 여러분도 이게 선교든지 아니면은 이곳에서 사역을 하시던 건지 아니면 학업 가운데 있던 거든지 정말 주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고 먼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정말 이것을 따를 수 있고 정말 그 챌린지를 갖고 나아갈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